부유한 부모와 생산적인 자녀를 위한 규칙. 참석자들은 성공한 자녀를 둔 부유층 사람들이 자식을 어떻게 키웠는지에 관한 귀한 정보를 우리에게 많이 전해주었다. 다음은 그들이 제시한 몇 가지 지침이다. 일. 자녀들에게 부모가 부유하다는 사실을 절대로 말하지 마라. 왜 많은 성인 자녀들은 고소득을 올리면서도 그만큼 재산을 모으지 못하는 것일까? 주요 원인으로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부유하다는 말을 끊임없이 들어왔다는 점을 꼽을 수 있다. 성인 자녀가 유에이더블유가 되는 것은 그 부모들이 부유층 생활 방식에 따라 사치스럽게 살아왔기 때문이다. 오늘날 미국 사회에 퍼져 있는 과소비를 생활 방식으로 선택해 살아온 것이다. 자녀들이 부모를 모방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반대로 성인 피에이더블유가 된 사람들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해서 해주었다. 저는 아버지 유산의 유언 집행자가 되고 나서야 아버지가 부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전혀 부자처럼 보이지 않았거든요. 이. 당신이 아무리 큰 부자라도 자녀들에게 절제와 근검절약을 가르쳐라. 챕터 쓰리에서 다루었던 노스 박사의 사례를 보면 그의 성인 자녀들은 검소하고 절제된 생활을 하고 있었다. 노스 박사 부부는 자녀들을 어떻게 키웠는지 우리에게 자세히 말해주었다. 간단히 말해서 노스 부부는 본을 보이며 가르쳤다. 자녀들에게는 검소하고 절제하는 부모가 좋은 역할 모델이 되어주었다. 노스 박사는 그 사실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아이들은 무척이나 영리합니다. 부모가 실천하지 않은 규칙은 따르려 하지 않지요. 우리 부부는 엄격한 부모였어요. 규칙대로 살면서 아이들이 보고 배우도록 했지요. 아이들은 우리를 보고 배운 겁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지시하는 것과 부모의 행동 사이에는 반드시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아이들은 모순을 금방 알아차리거든요. 노스 박사는 예전에 열두 살 난 딸에게 생일 선물을 받은 일이 있었다. 왕의 규칙들이라는 제목의 포스터였다. 그 포스터에는 딸이 쓴 규칙이 적혀 있었는데 그것은 노스 박사가 자녀들에게 말해온 것들이었다. 노스 박사는 지금도 그 포스터를 눈에 잘 띄는 사무실 책상 뒤쪽에 걸어놓고 있다.
아이들에게는 규율과 규칙이 중요합니다. 제 딸아이는 그 포스터로 나를 기쁘게 해주었지요. 아이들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도록 훈련받아야 해요. 현재 우리 아이들은 모두 검소하고 절제하는 생활을 하며 규칙도 잘 지킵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모가 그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실천은 말뿐인 규칙보다 교육 효과가 훨씬 더 높거든요. 노스 박사의 열두 살짜리 딸이 적어놓은 규칙은 무엇이었을까? 다음은 그중 일부이다. 강인해져라. 세상살이는 힘든 것이다. 즉, 장밋빛 미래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니다. 결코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마라. 신발을 꺾어 신지 마라. 낭비하지 않으면 부족하지도 않다. 즉, 물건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아야 더 오래 쓸 수 있다. 현관문을 닫아라. 열이 밖으로 나가게 함으로써 부모의 돈을 낭비하지 마라. 물건을 항상 제자리에 두어라. 화장실 물을 반드시 내려라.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부탁받기 전에 먼저 도와주어라. 삼. 아이들이 성숙하고 엄격하며 어른스러운 생활 습관과 직업을 가지기 전까지는 부모가 부자라는 사실을 결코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라. 다시 한번 노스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아이들을 위해 신탁기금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상속세를 좀 줄이기 위해서지요. 신탁금은 아이들이 사십 세가 넘기 전에는 분배되지 않을 겁니다. 그 나이라면 돈 때문에 생활 방식이 바뀌진 않을 테니까요. 나이 사십이면 이미 자신만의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겠지요. 노스 박사는 자녀들에게 현금 증여를 전혀 하지 않으며 아이들이 성인이 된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했다. 돈은 아이들을 유혹에 빠지게 합니다. 어릴 때는 특히 더 그렇지요. 대중매체, 그 중에서도 티비는 젊은이들의 가치관을 마음대로 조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케케묵은 농담으로 사람들을 웃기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요. 티비는 소비를 지나치게 강조합니다. 저는 소비하라고 거저 돈을 준 적이 없어요. 아이들에게 살 것이 있으면 먼저 돈을 모으라고 항상 말하죠. 사. 자녀와 손자들에게 유산 상속이나 이오씨에 관해 되도록 말하지 마라. 빌리, 너는 집을 받게 될 거야. 밥, 너는 여름 별장을 받을 거고. 바바라, 너는 은식기 세트를 가져라. 라는 식의 구두 약속은 결코 하지 마라. 아이들이 모여 있을 때나 술자리에서는 특히 더 그렇다. 쉽게 잊어버리거나 누구에게 무얼 주겠다고 했는지 혼동하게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자녀들은 결코 잊지 않으므로 그것을 받지 못하게 되면 당신과 다른 형제들에게 그 탓을 돌릴 것이다. 잘못된 약속은 대개 불화와 갈등을 빚어내기 마련이다. 오. 협상 전략의 일환으로 자녀에게 현금이나 고가의 선물을 주지 마라. 그런 것은 사랑의 표시로 주거나 의무에 대한 대가로 혹은 친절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주어라. 성인 자녀들은 압력을 가하기 위해 여러 가지 협상 책략을 쓰는 부모에 대해 애정과 존경심을 잃게 된다. 이런 식의 강요는 부모가 어린 자녀를 달래는 과정에서 생겨나게 되는데 열두 살 정도 되는 아이들도 자니한테 자전거를 사주었으니 나에게는 왜건을 사주세요 라는 식의 방법을 터득하게 된다. 자니 형제는 사랑과 친절의 상징으로 선물을 받아야 하지만 아이들은 뭔가 받아내기 위해 부모를 조르고 억지를 부려야 한다고 생각하게 된다. 그러면서 형제끼리 서로 적대시하게 될 수도 있다. 성인 자녀들 사이에조차도 부모가 이런 갈등을 발생시키는 경우가 종종 있다. 당신은 자녀나 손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말을 해본 적이 있는가? 우리가 매형 집 수리 비용하고 아이들 사립학교 비용 그리고 건강보험비를 대주었단다. 그래서 너한테는 돈을 좀 주려고 하는데 한 오천 달러면 되겠니? 이런 제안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 받는 쪽에서는 부모가 자신을 달래기 위한 방편으로 혹은 미안함의 대가로 그런 제안을 한다고 생각할 것이다. 육. 성인 자녀의 가족 문제에 참견하지 마라. 제발 부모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생활 방식이 성인 자녀나 며느리 또는 사위의 생활 방식과 정반대가 될 수 있음을 알아두기 바란다. 성인 자녀들은 부모가 참견하면 화를 내게 되므로 자녀들이 자율적으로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어야 한다. 충고를 하더라도 허락을 받고 하고 성인 자녀에게 비싼 물건을 선물할 때도 먼저 의사를 물어라. 칠. 자녀와 경쟁하지 마라. 당신이 그동안 축적해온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자녀에게 자랑하지 마라. 그런 태도는 자녀를 혼란스럽게 만든다. 자녀들은 재산 축적이라는 면에서 경쟁 상대가 될 수 없다. 그리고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도 않는다. 당신은 자신의 업적을 자랑할 필요가 없다. 자녀들은 당신의 업적을 높게 평가할 만큼 충분히 현명하다. 결코 내가 내 나이 때에는 말이야 하는 식으로 대화하지 마라. 성취욕이 강한 부유층 출신의 성공한 자녀들 중에는 재산 축적이 최상의 목표가 아닌 경우도 많다.
오히려 이들은 고등교육을 받고 동료들에게 존경받으며 높은 직위에 오르기를 원한다. 또한 이들은 직종 간의 소득과 재산 차이를 부모만큼 중요시하지 않는다. 전형적인 제일 세대 미국 백만장자는 사업가이다. 이런 사람은 재산은 많지만 대개 자부심은 적은 편이다. 돈만 많은 이들은 고등교육을 받고 고위직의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자녀를 통해 대리만족을 얻는 경우가 많다. 자수성가한 백만장자에게 간단히 질문을 해보라. 로스씨, 당신 자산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주십시오. 이 질문에 고등학교를 중퇴한 전형적인 백만장자는 이런 대답을 했다. 저는 십 대의 어린 나이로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마치지 못했지요. 하지만 사업을 시작해 오늘날 크게 성공했고 지금은 수십 명의 대학 졸업자들이 저를 위해 관리자로 일하고 있지요. 그건 그렇고 제 딸이 바나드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할 거라는 말을 제가 했던가요? 이 백만장자는 자녀들이 사업가가 되지 않기를 바랬다. 실제로 백만장자 자녀들은 대부분 사업가가 되지 않는다. 그들의 성취 목표 가운데 돈은 두 번째 혹은 세 번째일 뿐이다. 팔. 자녀들 각자가 개별 인격체라는 사실을 잊지 마라. 자녀들의 행동 동기와 성취 목표는 각각 다르다. 당신이 이오씨를 통해 아무리 애써 보아도 자녀들 사이의 경제 격차는 항상 존재하기 마련이다. 과연 이오씨가 그런 차이를 줄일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 생산력이 떨어지는 자녀에게 경제적 보조를 해주는 것은 그 차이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벌리는 꼴이 된다. 또한 이 때문에 불화가 생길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오씨를 받지 못하는 고소득 자녀들이 화를 낼 수도 있기 때문이다. 구. 당신이 생각하는 성공의 상징을 강조하지 말고 작은 것이라도 자녀의 성과를 강조하라. 자녀에게 돈 쓰는 법만 가르치지 말고 성취하는 법도 가르쳐라. 소비 수준을 높이기 위한 돈벌이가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켄의 아버지가 늘 켄에게 가르쳐왔던 것이 바로 이것이다. 재정과 마케팅 부분을 전공한 켄은 우수한 성적으로 엠비에이를 마쳤다. 의사이며 피에이더블유인 아버지는 켄에게 자주 이렇게 말했다. 나는 사람들이 지닌 재산에는 감명받지 않는단다. 하지만 그들이 성취한 업적에는 감탄하지. 나는 의사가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항상 네 분야에서 최고가 되도록 노력할 뿐 돈을 쫓지는 마라. 내 분야에서 최고가 되면 돈은 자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으니 말이다.
켄의 아버지는 이런 신념을 가지고 살았다. 그는 자신의 수준 소득보다 훨씬 검소하게 살았으며 현명하게 투자했다. 켄은 이렇게 말했다. 아버지는 팔 년에 한 번씩 새로운 뷰익차를 삽니다. 아버지는 삼십이 년 동안 같은 집에 사셨는데 일 에이커도 안 되는 아담하고 좋은 집이었지요. 여섯 식구에 방은 네 개이고 욕실은 두 개여서 하나는 부모님이 쓰시고 다른 하나는 우리들 넷이 함께 썼어요. 켄의 아버지가 아들에 관해 가장 칭찬하는 부분은 무엇이었을까? 첫째, 제가 고등학교를 다니는 동안 줄곧 팬케이크 식당에서 파트타임으로 식기 치우기 일을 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에게 돈을 달라고 한 적이 없다는 것이고요. 하지만 아버지는 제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수천 달러를 자진해서 빌려주셨지요. 그리고 세 번째는 대학원 학자금을 마련할 수 있을 정도의 이익만 남기고 사업체를 판 것입니다. 그 후 한 번도 아버지에게 재정적 지원을 요청하지 않았죠. 켄이 오늘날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은 성취이다. 그는 통신 및 연예 분야의 대기업에서 핵심 간부로 일하고 있으며 상업용 부동산과 우수한 상장회사에 투자하고 있다. 그리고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피에이더블유다. 켄은 평범한 집에서 살며 중고 자동차를 몬다. 켄의 아버지는 아들에게 훌륭한 역할 모델이자 조언자가 되어 주었다. 그러나 켄은 고등학교 시절 식기 치우는 일을 하면서 얻은 경험 또한 자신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한다. 저는 서민들의 삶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알게 되었던 거죠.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쥐꼬리만한 보수를 받으며 오랫동안 얼마나 힘들게 일해야 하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많이 벌어도 돈을 낭비해서는 안 되지요. 십. 돈보다 귀한 것이 많다는 사실을 자녀들에게 알려주어라. 건강, 장수, 행복, 사랑 넘치는 가정, 자립, 진실한 친구. 이 중 다섯 가지를 가지고 있다면 부자이다. 명성, 존경, 성실, 정직, 그리고 성취의 역사. 돈은 인생이라는 케이크 위의 장식물 같은 것이다. 돈 때문에 남을 속이거나 훔칠 필요는 없다. 돈 때문에 법을 어길 필요도 없으며 탈세를 할 필요도 없다. 이 나라에서는 정직하게 돈을 버는 쪽이 더 쉽다. 사람들에게 바가지를 씌우면 당신은 업계에서 살아남을 수 없을 것이다. 인생은 장거리 경주이다. 당신은 역경을 피해갈 수 없으며 인생의 기복에 섰을 때 자녀를 보호할 수도 없다.
성공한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장애와 맞서 이를 극복해온 사람들이다. 이들은 자신이 헤쳐나가야 할 역경을 거부하지 않은 사람들이다. 사실 이런 역경을 피해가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사회의 모든 악으로부터 자녀를 보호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결코 자녀를 두려움과 걱정 그리고 의타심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도록 만들 것이다. 절대.